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제가 그림을 그려봤습니다. 이렇게 그림을 그려봤는데 이렇게 보기엔 제가 너무 보는 게 아니라 찍기 너무 힘들어서 이렇게 그림을 그려봤습니다. 자, 색을 잠깐만요. 이렇게 그려봤는데 여러분은 어떠십니까? 그림이 이렇게 그려봤는데 아니, 오늘 이 그림만 보여드리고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좋겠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을 마치도록 하죠. 자, 피카츄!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그래야지 피카츄는 이렇게 될 수 있어요. 지금 불 켜져 있어서 잘 안 보이네. 피카피카! 이렇게 하면 보이려나? 됐다. 피카, 레인보우. 네, 일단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안 눌러주시면 이렇게 돼요. 안 눌러주시면 이렇게 됩니다. 그럼 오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끝.